네, BC 722년 북이스라엘을 정복한 앗수르 제국의 식민 정책은 정복한 국가의 정치력을 완전히 무력화하고 또 식민지 백성들을 제국 내의 다른 지역으로 강제로 이주시켜서 다른 민족들과 혼합되게 하는 그 식민지 백성의 민족성과 존재 자체를 말살하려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식민 정책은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그 뒤를 이은 바벨론에서도 그대로 이어져서 이제 유다 왕국이 BC 605년 처음 바벨론의 침공을 당하여서 1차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그 이후로 총 3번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BC 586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되면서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이제 고대 근동 지역을 다스리게 된 바사 제국의 식민 정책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특별히 식민지 백성들에 대해서 억압 정책 대신에 그들을 일정 범위 내에서 정치와 종교적 자유를 인정해주고 또 자치정부를 이룰 수 있도록 허용해주는 관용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국 내에 거주하는 모든 식민지 백성들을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용하고 또 각 민족이 섬겼던 신들의 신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허락하고 이 신전을 건축할 수 있는 재물과 자재들을 공급해 줍니다. 또 본래 국가 출신의 왕족이나 귀족들을 총독이나 통치자로서 임명해가지고 바사 제국에 충성하는 조건으로서 그들이 스스로 정부를 이루고 그 땅을 다스릴 수 있도록 나름의 자치도 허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갔던 백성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갈 때 세 번에 걸쳐서 잡혀갔던 것처럼 포로에서 돌아올 때도 세 번에 걸쳐 귀환을 하게 됩니다. 1차 포로 귀환은 바사제국의 고레스 왕의 칙령이 내려진 그 다음 해에 이루어졌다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귀환한 백성들이 노비와 노래하는 자들까지 포함하여서 모두 49,897명이었고 그들의 지도자는 세스바살과 스룹바벨로 유다 왕족 출신이었습니다. 이들은 귀환 제2년째인 BC 536년부터 6년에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했는데 성전 기초 공사를 놓고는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를 받아서 16년 동안 성전 건축이 중지가 됩니다. 그랬다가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성전 짓는 것을 촉구하였고 이에 BC 520년에 공사를 재개해서 BC 516년에 4년 만에 이 제2성전이라고 말하는 스룹바벨 성전을 준공하게 됩니다. 이것이 에스라 1장부터 6장까지의 기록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제2차 포로귀환은 1차 포로귀환부터 80년 정도가 지난 458년에 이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의 주도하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때 에스라와 함께 1,700여 명의 백성들이 같이 돌아오게 되었고 에스라는 이때 이스라엘에서 신앙개혁의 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자치정부를 이루고는 있었지만 여러 가지 환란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었습니다. 또 바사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 또 주변 나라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들이 살아가는 삶을 위하여서 더 유리한 조건이 이방 민족들과 결혼 동맹을 맺는 그런 일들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방인들과의 결혼은 율법이 금지하는 것이었고 또 하나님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리는 일이었기 때문에 에스라는 이것을 큰 문제로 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이방인들과 결혼 동맹을 맺지 않는 그런 언약을 맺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했던 그리고 멈춰 있었던 하나님 신앙을 다시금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다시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제3차 포로귀환은 에스라의 귀환부터 약 14년이 지난 BC 444년에 느헤미야의 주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때 얼마나 되는 백성이 귀환하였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부임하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그 사명을 가지고 귀환을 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바사제국에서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왕의 측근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에 예루살렘에 방문했다가 돌아온 느헤미야의 동생 하나니와 그의 동행들로부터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그 성문은 불탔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그가 기회를 얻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이 불탔다, 성문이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듣게 된 것은 바벨론에 의해서 이것이 무너졌던 그것이 아니라 이미 약 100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1차 포로 귀환한 백성들이 성전을 짓고 나서 그들이 성벽 예루살렘 성을 다시 재건하려고 했었는데 그 노력이 주변의 방해 때문에 실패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느헤미야는 이것을 완수하기 위하여서 귀환을 하게 되고 느헤미야를 통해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적으로 구별된 존재, 또 정치적으로 그들만의 자치를 이루는 그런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만들게 됩니다. 오늘 말씀 에스라 1장은 역대하 마지막에 기록되었던 고레스 왕의 명령을 다시금 기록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멸망 이전의 유다 왕국의 역사를, <clears throat> 그리고 에스라는 멸망 이후, 특별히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어떻게 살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에게 역사하셨는가라는 역사를 기록하면서 이 역사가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다, 이 성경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오게 된 이유를 에스라는 단 하나, 하나님의 뜻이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에스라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신 자신의 말씀을 이루시려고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특별히 유다 왕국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던 죄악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심판을 예고하시고 확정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5장 9절에서 하나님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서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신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11절에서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서 놀랄 일이 될 것이다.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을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29장 10절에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왕국이 멸망하기 전에 이미 이루셨던 대로 유다 왕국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멸망하였고 또 포로로 잡혀갔고 70년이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성경학자들은 이 70년의 시간이 바벨론의 첫 번째 침공에서 여호야김 왕 3년에 그가 포로로 잡혀갔던, 그리고 그 605년에 바벨론의 침공 때로부터 고레스가 귀환 명령을 내리는 BC 537년까지의 기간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대부분의 학자들이 주장하고, 또 일부분의 학자들은 유다 왕국이 완전히 멸망하면서 성전이 무너지게 되는데 이때가 BC 586년이었고 또 스룹바벨 성전이 완공되는 시기가 BC 516년이기 때문에 이 성전이 무너졌다가 다시 완공되는 기간 이 70년이 유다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한 시기보다는 더 시간이 흐른 상태이긴 하지만 그 성전이 없었다가 새로 지어지게 된 시간이 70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70년이라고 말씀하셨던 기간이 이 기간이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에스라는 정확히 70년이 어떤 것인지는 말하지 않지만 역대기와 에스라 모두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던 그 70년의 기간이 찼다라는 것을 언급함으로써 하나님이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계시다, 이 모든 일을 계획하셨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특히 3절에서 고레스의 입을 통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고, 이것을 통하여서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진짜 신, 오직 하나님만을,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만을 섬기고 그 명령을 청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레스 왕이 그의 칙령을 내리면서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 참신, 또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명령을 내려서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갈대아 지역은 천체의 움직임을 살피고 이것을 통해 현재 일을 예견하고 미래 일을 예언하는 그런 점성술이 발달했었습니다. 또 별들은 신들이 살아가는 터전이고 힘이 강력한 신들은 크고 밝게 빛나는 그 별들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런 사상 아래에서 고레스가 하나님을 가리켜서 하늘의 하나님이다라고 언급하는 것은 하나님을 온 세상의 통치자로 또 모든 신들보다 뛰어난 신으로 인정하는 표현입니다. 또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나의 이름을 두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그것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물론 이 말들이 고레스 왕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졌다라고 말하기에는 어렵겠지만 적어도 고레스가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거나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짐작하게 합니다. 제 생각이긴 하지만 다니엘서 1장 21절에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 추측해 볼 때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그 나라를 다스리던 신하들을 이제 회유하고 또 그들을 신문하고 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총리로 있었던 다니엘을 면담하게 되었고, 이때 다니엘이 이사야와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고레스 왕에 대한 예언들을 고레스 왕에게 말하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고레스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사야 44장 28절에서 예언하셨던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과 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70년이 지나면 내 백성이 돌아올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들을 듣게 되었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고 인도하셨구나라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이런 고백과 명령을 통해 유다 백성들을 고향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라고 명령을 내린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4절에서 고레스는 명령을 내릴 때 유다의 포로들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았던지 그곳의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에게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들로 도와주고 또 성전을 세울 예물을 드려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은 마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퇴직금을 주라라는 명령처럼 느껴집니다. 바벨론에 의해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이 그곳에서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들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이 예물을 얻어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성전을 짓게 됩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애굽 사람들로부터 재물을 얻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5절과 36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은금 패물과 또 의복을 구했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히게 하셔서 그들이 구하는 대로 애굽 사람들이 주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이 주는 재물을 받아가지고 애굽을 나오게 되었고 성막을 지을 때 이 재물들로 하나님께 예물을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게 드려서 그들이 성막을 완성하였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노예 생활을 하던 백성들도 주변 사람들에게서 재물을 받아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고 그곳에서 성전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11장 16절에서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라고 하여서 애굽에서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된 것, 이것과 갈대아 땅에 포로로 잡혀가 노예로 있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연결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 에스라가 이 말씀을 기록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고레스 왕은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 즉 유다 모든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을 지어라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백성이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느헤미야와 에스더 말씀을 보면 가나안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 땅에 머물러 살고 있었던 그 백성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에서 여호야긴 왕이 잡혀가는 바벨론 2차 포로 때에 예레미야가 1차로 포로로 잡혀갔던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편지에 보면은 29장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너희는 그곳에서 집을 짓고 거기에 살아라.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어라. 아내를 맞이하고 자녀를 낳고 너희가 거기 <clears throat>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게 하고 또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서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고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라고 명령을 내리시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금방 돌아오게 될 것이다라고 예언했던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을 반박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70년의 기한이 차야 되니까 너희들은 그곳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주시는 말씀이긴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그 70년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 포로 잡혀갔던 그 생활에 적응하여서 또 정착하여서 살아갔고 갈대아 땅에서 새로운 부와 그런 여러 가지 관계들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들, 70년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 이루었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다시금 고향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것이 쉬운 결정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돌아가지 않고 남아있던 가운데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이에 순종한 사람들, 특히 유다와 베냐민의 족장들과 그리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고레스 왕의 명령대로 그들의 주위 백성들이 그들에게 재물과 보물을 주었고 또 성전 건축에 사용할 예물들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도 느부갓네살 왕이 빼앗아 왔던 성전 그릇들을 꺼내어서 이 모든 것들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귀환하는 백성들의 지도자로 유대인 총독 세스바살을 임명하여서 그 재물들을 그 성전 기물들을 가지고 그리고 백성들을 데리고 귀환을 하게 합니다. 이 세스바살은 여호야긴 왕의 아들인 세나살로 여겨지고 스룹바벨의 삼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차 포로귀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학개 선지자는 유대의 총독을 스룹바벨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아마도 노년의 세스바살이 백성들을 이끌고 귀환을 했고, 이제 젊은 스룹바벨이 세스바살의 뒤를 이어서 백성들을 다스리면서 성전을 지었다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에스라 2장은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된 백성들, 귀환한 백성들을 각 가문과 출신 지역 또 출신 성분에 따라 구분하여서 그들의 명수를 가문들을 기록을 합니다. 일반 백성들과 제사장 및 레위인 등 회중이 42,360명이었고 남녀과 여종이 7,337명, 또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으로서 총 49,897명이 귀환을 했고, 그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주변과 각자의 고향 성읍에 정착해서 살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대아 땅에서 포로로 살아가던 백성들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고레스 왕의 명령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그들의 원수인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또 고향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을 내리는, 그리고 필요한 재물들까지도 챙겨주고 여호야긴 왕의 아들을 총독으로 임명하는 고레스가 은인이자 영웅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어쩌면 1차로 귀환한 백성들은 고레스 왕을 보면서 아, 저 사람에게 정말 충성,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저 사람에게 충성을 해야겠구나, 이 바사제국을 반역하지 말고 잘 따라야겠구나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고레스가 추진했던 관용 정책이 이런 마음들을 유도하는 정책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고레스 왕이 그의 이익을 위하여, 유익을 위하여 이런 명령을 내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을 세우시고 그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또 이 모든 역사를 이루셨다라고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다의 악을 행했던 바빌론이 멸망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레스 왕을 통해 하나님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고레스 왕의 말대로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진짜 참 신입니다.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통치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고 또 예루살렘에 그 이름을 두시겠다 말씀하셨던 그 유다 백성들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그 약속하신 말씀을 모두 이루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한 왕국의 역사와 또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그들이 살아가는 경험하게 되는 그 삶을 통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만을 섬겨야 합니다. 홀로 살아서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또한 우리도 인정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고 또 섬기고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또 갈대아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냥 살아갔던 백성들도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에 있었습니다. 에스더서는 바사제국 내에 살아갔던 유대인들을 없애려고 했던 하만의 악한 공격, 그리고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유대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이 어디에 있던지 간에 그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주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셨던 가나안 땅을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순종한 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고 그들이 성전을 재건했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바사 제국에 머물던 공동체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돌아온 공동체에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됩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 말씀은 예루살렘에 귀환했던 백성들이 이방 민족들의 위협을 받고 또 내부적으로도 많은 문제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 우리 또한 악한 자의 공격을 받기도 하고 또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통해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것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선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또 주어진 환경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심을 우리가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또 하나님 편에 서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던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기를, 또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힘을 주시기를, 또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설 수 있기를 간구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찾고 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